자, 여러분, 제가 이제껏 지켜보면서 느낀 건데 예쁜 여자분들이 오히려 연애를 못하는 분들이 있어요. 근데 정말 냉정히 말하자면요, 남자들한테 인기가 많은 여자보다 그렇게 인기가 많지 않은 여자분들이 연애를 훨씬 잘해요. 오늘 이 이유에 대해서 얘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분들이 딱 통일되게 말씀하시는 것이 있어요. 뭐냐면 자기한테는 연애가 처음에는 너무 쉽대요. 남자 다루는 것도 쉽고 남자가 나한테 애정을 가지게 만드는 것도 너무너무 쉽대요. 그런데 시간이 지나고 자기도 마음이 열려서 남자한테 애정을 쏟고 나면 그때부터는 뭔가 남자의 태도가 변하고 그런 태도 때문에 상처를 받아서 서운함을 토로하다가 어느 순간이 지나면 남자도 내 말에 더 이상 귀를 기울이지를 않고 그렇게 관계에 균열이 온다고 합니다. 자, 이 과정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처음에 소위 말하는 우리 예쁜 여자들에게 남자들이 어떻게 하나요? 열정적인 감정을 막 쏟아붓습니다. 왜? 남자들 입장에서도 살면서 이런 미모의 여자를 만난다는 게 쉬운 일이 아니거든요. 근데 지금 이 순간 이런 여자를 만났으니까 이 여자가 마치 남자의 입장에서는 보석처럼 느껴지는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헌신적이고 세상 온갖 사랑은 다 쏟을 것처럼 굴어요. 그럼 보통 초기의 남녀의 연애 형태가 어때요? 남자가 헌신을 하고 여자는 그걸 스크리닝, 심사를 하는 경우가 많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 여자 입장에서는 굳이 내가 노력을 하지 않아도 이 남자의 헌신을 받는 연애를 초기에는 합니다. 그러다 여자도 차츰 마음이 열리고 남자에게 자신의 마음을 주면 남자 입장에서는 일차적으로 열정도 좀 줄고 정복감도 들고 그렇게 되죠. 그럼 이 여자 입장에서는 이게 타당하지가 못한 거예요. 처음에 나한테 그렇게 잘할 것 같던 남자가 변했어요. 심지어 내가 이제 잘해주는데 이 남자가 나한테 더 잘해주는 게 아니라 변했어요. 이러면 이제 불만을 가지는 겁니다. 연애는 단순히 잘해주는 것이 능사가 아니라 상대방한테 꾸준히 나한테 열정적인 감정을 가질 수 있도록 자극을 할 수 있어야 하는 것인데 이 여자들이 굳이 이렇게 할 만한 동기부여가 없거든요. 뭐 이러다가 이별을 합니다. 그럼 이 뒤가 어떻게 진행이 되느냐? 또 예쁘다 보니까 또 다른 남자들이 붙어요. 자신이 위로해 줄 것처럼 처음에는 이런 남자들 또 눈에 안 들어오다가 조금 시간이 지나고 조금 마음이 괜찮아지면 또 마음이 가는 남자가 생깁니다. 근데 또 연애 과정은 앞서 말한 것과 반복. 자, 이렇게 진행이 되는 거예요. 자, 반면에 비교적 남자를 만날 기회가 이런 분들에 비해서 많지 않은 분들은 한 번 한 번 연애에서 자신의 연애에 대해서 적극적으로 자가적인 피드백을 합니다. 내 연애의 문제가 무엇이었는지 좀 더 자신의 연애를 밀도 있게 분석을 하는 것이죠. 근데 이분들은 또 굳이 그럴 필요가 없어요. 나한테 잘하는 남자가 너무 많으니까. 이러다가 어느 정도 결혼 적령기만 되면 지금 내가 내 스타일대로 연애를 해도 나한테 잘할 만한 그런 남자를 만나서 결혼을 그냥 그렇게 할 것이다, 이런 막연한 계획을 가지고 있는 거예요. 자, 이렇기 때문에 이 여자들의 연애가 불행한 거예요. 오늘 이 여자분들한테 제가 조언을 남기고 싶은 말은 이거예요. 여러분의 미모는 분명 여러분의 초기 연애가 굉장히 편하게 흘러가도록 만들어 줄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연애를 시작하는 것과 관계를 유지해 나가고 조율해 나가는 것은 분명히 달라요. 시간이 지나면 어쩔 수 없어요. 사람의 본능이 그래요. 상대방은 여러분에게 익숙해지고 여러분의 가치를 때로는 망각하고 무뎌집니다. 이 남자의 초기 태도가 그대로 쭉 지속되지는 않는단 말이에요. 그래도 그런 사람이 좋은 사람이니까 나는 그런 사람만 골라서 만날래요. 자, 너무 좋죠. 이런 남자를 여러분이 만날 수 있으면 너무 좋아요. 그런데 이걸 어떻게 알죠? 여러분이 연애 과정 중에서 상처를 받아봐야 아는 거예요. 근데 연애에서 한 번 한 번 상처, 그거 너무 힘들고 아프지 않나요? 그리고 그런 사람은 제가 볼 때는요, 그렇게 흔하지 못해요. 정말 진국이지만 그만큼 흔하지를 못해요. 연애는요, 여러분 같이 연인과 내가 같이 성장을 해 나가는 겁니다. 내가 상대방을 어떻게 다루는지에 따라 상대방도 생각이 바뀌고 태도가 바뀌어요. 서로 진심을 다해서 사랑을 속삭이고 이것만이 능사가 아닐 수도 있다는 것을 우리 알도록 합시다. 연애는 결국 자극이에요. 그 남자가 여러분한테 초기에 잘했던 이유도 여러분의 외모가 그 남자에게 자극이 되었기 때문이에요. 꾸준한 자극을 어떻게 주어야 할지 우리 여기에 대해서 항상 고민을 하면서 그렇게 연애를 이어나가도록 합시다. 자, 여러분 오늘도 행복한 연애 하세요.